여러분, 서울 한복판, 그것도 강남경찰서에 보관되어 있던 비트코인이 그냥 증발해버렸습니다. 오늘은 이 정말 영화 같은 디지털 증발 사건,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금액이 얼마냐면요. 무려 21억 원입니다. 21억. 아니, 다른 곳도 아니고 세상에서 가장 안전해야 할 곳 중 하나인 경찰서에서 이 어마어마한 돈이 그냥 공중으로 날아가 버린 거죠. 근데 이 사건이 진짜 미궁으로 빠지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정말 이상한 건요. 비트코인을 담아뒀던 그 USB 전자지갑 있잖아요. 그건 멀쩡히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다는 거예요. 비유하자면 굳게 잠긴 금고는 그대로인데 그 안에 있던 돈다발만 쏙 빠져나간 거죠. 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자, 그럼 이 21억 원이 대체 어떻게 사라진 건지, 그리고 더 황당한 건 어떻게 몇 년 동안 아무도 몰랐을 수 있었는지 사건의 타임라인부터 한번 같이 짚어보죠. 자, 흐름을 보시면요. 시작은 2021년 11월입니다. 경찰이 어떤 사건을 수사하다가 비트코인 22개를 증거물로 받았어요. 그때 시세로 무려 21억 원이었죠. 그런데 그 원래 사건 수사가 중단되면서 이 비트코인은 그냥 보관함 속에서 잠자게 됩니다. 말 그대로 잊혀진 거죠. 그렇게 시간이 쭉 흘러서 2026년 2월, 거의 5년이 다 돼서야 전국적으로 가상자산을 점검하다가 그때서야 이게 왜 없지? 하고 발견된 겁니다. 그러니까 몇 년 동안은 정말 까맣게 모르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건 이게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실 이 사건이 드러나기 전에 훨씬 더 큰 규모의 사고가 이미 다른 곳에서 빵 하고 터진 상태였어요.
애초에 이 강남서 사건을 어떻게 발견했냐? 바로 그 먼저 터진 사건 때문입니다. 더 크고 충격적인 사건이 터지니까 경찰청에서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부랴부랴 전국 수사기관의 가상자산을 다 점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가 어? 잠깐만, 강남서에 있던 것도 없잖아. 이렇게 발견된 거죠. 딱 그 말이 맞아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려다 보니 다른 소도 없어진 걸 알게 된 그런 상황인 거죠.
자, 이 표를 보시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왼쪽이 이번에 터진 강남경찰서, 오른쪽이 먼저 있었던 광주지검 사건이에요. 금액 차이는 뭐 10배가 넘게 나지만 진짜 소름 돋는 건 핵심 수법이 완전히 똑같다는 겁니다. 두 사건 다 USB 같은 물리적인 지갑은 멀쩡히 있는데 그 안에 든 코인만 사라졌다. 이건 우연이나 실수가 아니죠. 명백한 패턴이고 시스템에 구멍이 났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모두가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아니, 대체 어떻게 그렇게 안전하다던 철벽 보안이라던 콜드월렛이 어떻게 뚫린 걸까요? 일단 콜드월렛이 뭔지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쉽게 말해서 인터넷에 연결되지 않은 오프라인 지갑이에요. 보통 이렇게 USB처럼 생겼습니다. 인터넷이랑 선이 아예 끊어져 있으니까 외부 해커가 들어올 방법이 원천적으로 없다고 봐요. 그래서 디지털 금고라고 불리는 거고요.
한 신문 기사에서 이 상황을 이렇게 표현했더라고요. 콜드월렛은 있는데 코인만 빠져나갔다. 와, 정말 기가 막힌 표현이죠? 딱 추리소설에 나오는 밀실 살인사건 같아요. 방은 잠겨있고 침입 흔적은 전혀 없는데 사람만 사라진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럼 이론적으로는 어떻게 뚫는 게 가능할까요? 전문가들이 몇 가지 가능성을 얘기하는데요. 첫째, 이 지갑의 유일한 마스터키, 개인키라고 부르는 게 어딘가로 새어나갔을 수 있습니다. 둘째, 관리하는 사람이 피싱 사이트 같은 가짜 사이트에 속아서 자기 손으로 비밀번호를 입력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물론 내부자가 범인일 가능성, 이것도 절대 빼놓을 수 없죠. 실제로요, 먼저 터졌던 그 광주지검 사건 있죠. 거기서는 수사관들끼리 업무 인수인계를 하는 과정에서 피싱 공격을 당한 게 아니냐, 이쪽에 무게를 두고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중요한 디지털 자산을 다루면서 가장 기본적인 보안조차 안 지켰다는 얘기가 되는 거라 좀 충격적이죠. 자, 이 사건들이 그냥 돈 잃어버렸다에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훨씬 더 심각한 문제, 바로 법을 집행하는 국가기관에 대한 우리들의 신뢰가 뿌리째 흔들리는 사건입니다.
일단 지금 경기 북부경찰청에서 내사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정식 수사는 아니지만 그 전 단계죠.
정확히 어떻게 코인이 빠져나갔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내부자가 연루됐는지 이걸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고 있다는데요. 과연 범인을 그리고 진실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결국 이 두 사건이 똑같이 보여주는 건 딱 하나입니다. 범죄자들한테서 압수한 디지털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우리 수사기관의 관리 시스템에 아주 심각한 구멍이 뚫렸다는 거죠. 아니, 범죄자 돈도 제대로 못 지키는데 국민들이 과연 누굴 믿고 뭘 맡길 수 있겠습니까? 이 모든 걸 보고 나니 머릿속에 이런 근본적인 질문이 떠나질 않네요. 모든 게 디지털로 변해가는 지금, 과연 내 돈, 내 자산은 정말 안전한 걸까요? 나라의 금고라고 할 수 있는 경찰서에서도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털리는데 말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